안녕하세요. 지금은 여덟 시 전이고 여덟 시네. 아침에 빨리 어, 오늘은 제 생일 선물 언박싱을 해볼게요. 일단은 뭐 옆에 참조로 <laughs> 저희 고양이가 나와 있고, 일반 카메라로 하려고 했더니 지금 너무 조명이 지금도 근데 그림자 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어플을 좀 쓰는 점 이해해 주시고, 이게 이제 생일 선물이거든요. 첫 몽클레어는 아니지만 그때 샀지만 어쨌든 이렇게 풀 패킹으로 보여, 보여드리는 건 처음인 것 같아서 왜 이렇게 말이 안 나와? <laughs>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수트케이스를 주고요. 제가 이제 해외 직구로 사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는 이제 젠떼에서 주로 많이 사는데, 젠떼 같은 경우는 자체 수트케이스랑 목걸이를 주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제가 백화점에서, 롯데백화점에서 샀고, 그래서 이제 자체 수트케이스랑 이런 식으로 단추가 있고, 뭐 여행용인데 사실 잘 안 쓰죠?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지퍼 열면, 전 좀, 아, 시꺼먼 거는 있으니까 이런 마음으로 샀어요. 일단 들어가면 사자. 그럼 내 거다. 재고가 없을 수도 있다. 그래서 없으면 그냥 내 게 아니다. 네, 하나 있더라. 짜잔. 이거는 바디라는 제품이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딸기우유색이에요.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젠떼에서 환불한 거는 어, 나와 나와! 네, 저희 고양이들이 싸우고 있어서 모자가 없었는데 얘는 모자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키즈 제품이에요. 키즈. 제가 폴로도 있는데 비싸서 걸즈를 사서 입거든요. 두 개가 있는데, 아, 물론 다른 거 비싼 거 많죠. 근데 이제 어, 가디건을 그 가격 주고 사기는 좀 아깝다. 성인이랑 거의 두 배의 차이거든요. 근데 얘네도 여성 라인이 비싸요. 여성은 뭐 거의 지금 삼백만 원대인데 또 인상할 계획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이제 십사 세, 십사 세 걸즈죠. 안 맞으면 어, 안 사고, 당연히 안 사야 되고, 좀 껴도 맞으면 이제 딸내미를 주면 되겠다 생각을 해서 가격이 아주 괜찮았습니다. 백만 원 중반보다 밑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택이랑 있죠? 보여드릴게요. 아, 참고로 성인용은 투웨이 지퍼인데 얘는 지퍼는 하나예요. 있고 뒤는 이렇게 뭐 이렇게 특별한 기능은 없고, 아시다시피 이렇게 카툰 있고, 어, 택, 큐알 인증하는 거 여기 안에 있습니다. 네. 제가 이거를 처음에 달랐을 때 직원분이 좀 의아해했는데 입으니까 얼굴이 너무 산다고. <laughs> 네. 이런 상태이고 조금 빡빡해요. 제가 지금 안에 얇은 걸 입었음에도 가슴 부분이 좀 타이트하고 음, 이런 보시면 자, 일어나면 네, 좀 잠기긴 합니다. 그래서 쓰면 이렇게 이거 뗄 수 있어요. 네. 별거 없죠? <laughs> 이걸로 리뷰를 마칠게요. 안녕.